할렐루야! 오늘도 믿음으로 굳건히 서시기를 먼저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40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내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 소리를 내겠느냐? 오늘도 엔게디 말씀 묵상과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 하나님의 첫 번째 말씀에 대한 욥의 대답과 또 하나님의 이어진 두 번째 말씀입니다. 이 첫 번째 발언의 주제는 뭐였냐면요, 우주와 만물을 만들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신비한 계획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그걸 아느냐 이거죠. 하나님의 창조에서 나타난 그 계획은요, 욥이 의심하는 것처럼 무의미하거나 혼란과 흑암으로 가득 찬 게 아니었습니다. 창조는 의미와 가치가 있었고, 무엇보다도요, 무상으로 베풀어 주시는, 그냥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충만한 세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이 신비하고도 장엄한 창조 세계 앞에 욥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욥의 무지와 무능을 여지없이 폭로해 주셨지요. 한마디로 말해보게 되면 욥의 그 인간 중심적인 세계관을 마구 흔들어 버리셨습니다. 이제 그런 뒤에 이제 두 번째 말씀에서는요, 하나님은 이 세상에 대해서 하나님 중심의 정의로운 통치 방식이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인과응보, 이건 사람이 생각하는 거지 않습니까? 사람이 정한 거지 않습니까? 그 인과응보라고 하는 그 좁은 관점을 넘어서 거저 주시는, 이 무상으로 주시는, 무상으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자유에 기초한 우주적 정의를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요, 사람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으면서도 사랑으로 완성하는 정의의 세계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말씀이 주로 자연의 역사에 관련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강조했다면, 이 두 번째 말씀은요, 주로 인간의 역사에 초점을 맞춰서 하나님의 권능을 부각시킵니다. 하나님은 이 첫 번째 말씀을 통해서요, 매우 어떻게 보게 되면 단호하고 직설적으로 마무리를 지으셨어요. 2절 말씀입니다. 전능한 하나님과 다투는 욥아, 네가 나를 꾸짖을 셈이냐? 네가 나를 비난하니 어딘 나에게 대답해 보아라. 어떻습니까? 좀 무섭지 않습니까? 이 말씀에서 하나님은 욥에게 하신 그 첫 번째 말씀을 한 방에 요약하십니다. 여기서 욥은요, 이 전능하신 하나님과 다투는 사람으로 규정됐습니다. 욥은 그동안 자신의 무죄를 믿고 하나님을 향해서 항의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 자신의 무죄와 결백에 지나치게 몰두하다 보니까, 자신의 그 억울함만 바라보다 보니까 어느새 자기도 모르게 나만 옳고 하나님은 틀리다라고 하는 상황까지 이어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을 비난하는 모습까지 이어진 겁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하나님은 창조 세계의 신비를 쭉 말씀해 주시면서요, 하나님의 그 우주 설계와 통치 방식에 대해서 욥이 모르지 않느냐, 욥이 거기에 대해서 무능하지 않느냐, 이걸 갖다가 깨닫게 만드셨습니다. 이 자기중심적이고 인간 중심적인 그 틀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중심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라라는 겁니다. 맞지요? 우리도요, 인간의 한계가 있다 보니까 암만 우리가 은혜로 보려고 그러고 또 우리가 또 배운 거대로 보려고 하지만 아무래도요, 내 중심으로, 사람 중심으로, 인간 중심으로 모든 걸 바라보게 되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하나님은요, 그 인간 중심적인 생각을 벗어나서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인생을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왜 그러냐면 그럴 때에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우리가 의지하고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우리 인생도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를 이끌어가지 사람의 관점과 사람의 계산으로 살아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욥은 이제 대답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욥의 대답은요, 어떻게 보게 되면 여태까지 하나님 어디 한번 나와보세요. 나랑 같이 한번 얘기해 봅시다. 하나님이 보시면은 이거 아니라고 하실 텐데, 이렇게 하나님께 대해 말하던 그 욥이 어떻게 보게 되면 조금 비굴할 정도? 비굴할 정도로 좀 순정적인 대답을 하게 됩니다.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저는 비천한 사람입니다. 제가 무엇이라고 감히 주님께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다만 손으로 입을 막을 뿐입니다. 이미 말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더 할 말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이 정도의 고난을 당할 정도로 잘못한 거 없다, 내가 그 정도 죄를 지은 거 없다라고 지금까지 그렇게 말을 많이 하던 욥이요, 단 두 절밖에 말하지 않습니다. 입장 바꿔도 아마 그렇긴 할 것 같아요. 무섭기도 하고 하나님이 오셨는데 그 앞에서 무슨 말을 더 할까 싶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에요. 욥은 이 우주 창조의 계획과 그 신비를 깨닫게 되니까 자신의 무지와 무능을 절실하게 깨닫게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보면 이거죠. 아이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섭리와 우주적인 질서를 알게 되니까 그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요, 내 무죄를 하나님 앞에 가서 따져보겠다라는 것 그 자체를 포기하는 선언과 같아요. 그러나 욥은 어디에서도요, 자신의 유죄를 인정하지는 않겠지요. 다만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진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두 번째 말씀을 시작하실 때요, 이 첫 번째와 똑같이 이 폭풍 가운데서 현현하셔서 욥으로 하여금 대장부답게 허리를 동이고 당신이 물으시는 말씀에 대답하라라고 요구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욥기에서 다루는 가장 핵심적인 질문 중에 하나, 하나님의 정의, 바로 여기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8절 말씀입니다. 아직도 너는 내 판결을 비난하려느냐? 네가 자신을 옳다고 하려고 내게 잘못을 덮어 씌우려느냐?
욥은 이 현실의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은 악인이나 의인이나 다 똑같게 심판하시는 불의한 분으로 봤습니다. 악인과 의인 구별하지 않는 분으로 봤어요. 욥은 친구들과의 그 논쟁에서 자신이 부당하게 고통을 받고 있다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정의로운 통치 방식에 굉장히 강한 의문을 보여왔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욥도요, 어떻게 보게 되면 이 피해자긴 하지만 그 인과응보론에서 벗어나지 못한 겁니다. 자기가 무죄하니 고난을 당해서도 안 되고 악인이 번성하는 것 역시 용납할 수가 없다라는 그 태도가 욥이 벗어나기 원했던 그 함정에 빠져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함정에 빠져 있다 보니까요, 점점 그 모든 일의 책임을 하나님께 전가하게 되는 거죠. 사람의 기준으로 하나님을 재단하게 되니 그게 말이 안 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이 자기중심적이고요, 이 사람 중심적인 정의관에 사로잡힌 그 욥의 모습을 결국에는 혼을 내시고 비판하십니다. 네가 자신을 옳다고 하려고 내게 잘못을 덮어씌우려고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유죄를 주장한다라고 하는 반박입니다. 여러분, 이건요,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현대의 신앙인들, 바로 우리들에게도 해당하는 말 같아요. 내가 옳다, 내가 잘못함 없다, 나는 의인이다, 나는 복받아 마땅한 사람이다, 이거 주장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복 안 주시는 분, 나를 안 쳐다보시는 분, 악한 분, 이렇게 혹시 밀어붙이고 있진 않았는지, 그렇게 하나님 매도하고 있진 않았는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나 중심, 물론 내가 중요하고 내가 소중하긴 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그래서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 이걸 갖다가 내 중심으로 모든 걸 바라보게 되면 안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서요, 하나님은 네가 어디 한번 하나님이 되어 보겠느냐라는 굉장히 무서운 질문을 던지십니다. 아마 이 부분은요, 욥기에서 나오는 가장 무섭고도 흥미로운 구절일 거예요. 욥기 40장 9절에서 14절 말씀, 좀 길긴 하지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팔이 하나님의 팔만큼 힘이 있느냐? 네가 하나님처럼 천둥소리 같은 우렁찬 소리를 낼 수 있느냐? 어디 한번 위엄과 존귀를 갖추고 영광과 영화를 갖추고 교만한 자들을 노려보며 내 끓어오르는 분노를 그들에게 쏟아내고 그들의 기백을 꺾어봐라. 모든 교만한 자를 살펴서 그들을 비천하게 하고 악한 자들을 그 서 있는 자리에서 짓밟아서 모두 땅에 묻어보아라. 모두 얼굴을 천으로 감아서 무덤에 뉘어보아라. 그렇게만 할 수 있다면 나는 너를 찬양하고 네가 승리하였다라는 것을 내가 인정하겠다. 어떻습니까? 네가 그렇게 잘났고 그렇게 의롭다면 네가 한번 하나님이 돼서 세상을 의롭게 통치해 봐라 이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지배하는 방식이 싫다면 이제 네가 한번 하나님이 돼서 공의롭게 통치한다는 사실을 입증해 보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악인들이 번성하는 것에 대해서 이 눈꼴 사나워 못 보겠다면 어디 네가 한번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 그들을 멋지게 심판하고 손 좀 봐줘라 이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결론은 간단하지요. 네가 인과응보론에 따라서 이 기계론적으로 돌아가는 그 윤리적인 세상을 그렇게 원한다면 어디 네가 권능과 위엄과 영광을 찾아서 악인을 남김없이 축출하고 또 공의로 충만한 하나님이 어디 한번 되어보라라고 하는 주문입니다. 만일 욥이 그렇게만 할 수 있다면 하나님은 욥을 찬양하고 욥이 승리했다는 그 사실을 인정하겠다라는 결론입니다. 이 말을 통해서요, 우리는 이 세상이 욥이나 세 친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 인과응보의 법칙에 따라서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세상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그렇게 기계적으로 움직이지 않는 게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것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세상이요, 칼같이 기계적으로 인과응보론적으로만 움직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과 제가 죄를 짓고 나서 생존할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 과연 이 죄의 사함과 구원이라고 하는 게 주어질 수가 있을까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용납과 하나님의 눈 감아주심, 하나님의 베풀어 주심이 아니면 우리가 용서함 받을 수도 없고 우리가 죄사함 받아 구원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10분만이라도 하나님이 된다면 여러분은 어떠시겠어요? 옛날에 짐 캐리가 나왔던 영화가 하나 기억이 납니다. 이 짐 캐리가 잠깐 그 신적인 능력을 부여받아서 한 도시, 한 부분에서만 그 능력을 발휘했던 걸 보게 되는데, 보게 되면요, 사람이 사람의 계산과 사람의 생각으로는 운영 자체가, 세상이 운영 자체가 안 되는 것을 거기서 보게 돼요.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사람의 생각이요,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인식의 영역이요, 이것만 가지고는 하나님의 놀랍고 전능하신 그 엄청난 일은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아마 그런 능력을 부여받게 되면 진짜 한 1초도 이 세상을 공평하게 통치하기 어려울 거예요. 오늘 말씀은요, 욥기에서도 가장 흥미로운 질문을 가지고 있지요. 하나님은 왜 욥이 생각하는 것처럼 의인은 상 주시고 악인은 벌 주시지 않을까? 바로 이겁니다. 사실 욥이 제시한 하나님의 정의는 인간적인 관점에서 비롯된 겁니다. 의인이 고통받고 악인이 번영하는 그 부조리한 세상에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강압적인 힘을 행사해서라도 세상 질서를 바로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생각은 지극히 인간적인 관점이란 거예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자기의 그 분풀이와 같은, 내가 보기에 이게 옳은 일인데 내가 보기에 저건 악인인데, 여러분 그럼 그 악인과 의로움의 그 구분도 하나님의 판단이어야 되는데 그건 사람의 판단이지 않습니까?
그건 지극히 인간적인 관점이에요. 그리고 이러한 방식의 정의는 하나님의 주권과 자유, 어떻게 보게 되면 좀 참으시고 기다려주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자유, 그리고 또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과 충돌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바라보세요. 우리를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고 우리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의지를 허락해 주셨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자유의지까지도 깨가면서 우리를 기계처럼 만드시길 원하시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에게 강요하진 않으십니다. 알려는 주시지만 우리가 그걸 따라 살기를 원하지만 우리가 기계처럼, 기계 부품처럼, 톱니바퀴처럼 움직이기를 원하신 건 아니에요. 의로운 사람에게 즉각 보상이 임하지 않는 이유는 자유의지를 가지고 미래에 타락할 수 있는 가능성도 열려있기 때문 아니겠어요? 거꾸로 악한 사람을 바로 즉시 막 벌하시지 않는 이유는요, 이 사람들도 자유를 가졌기 때문에 언젠가는 회개하고 변화할 수 있는 가능성이 그들에게도 열려있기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틀림없이 변화하지 않고 끝까지 회개하지 아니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긴 합니다. 그러나 욥과 친구들, 그 엘리후까지도요, 사람 중심적인 생각을 벗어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 인과응보론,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자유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리를 어떻게 보게 되면 그 자리를 갖다가 뺏으려고 드는 것과도 같아요. 그 인과응보론은요, 이 자기의 정의관으로 하나님을 어떻게 보게 되면 좀 조종하고, 좀 이건 좀 나쁜 말이긴 하지만 길들이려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신의 필요에 따라 움직이는 존재로 전락시키는 것에 불과합니다. 내가 보기에 저건 나쁜 놈이니까 하나님 저거 벌 주세요. 이러한 식의 사고방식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의롭게 살았으니까 이 정도의 보상은 당연히 받아야지 한다든지, 저 사람이 이만큼 죄를 지었으니 거기에 비례하는 징벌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 사람의 기대와 필요에 따라서 움직이는 존재가 하나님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그건 바로 사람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마음대로 하겠다라고 하는 교만에 불과하다는 걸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이걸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유하심은요, 사람의 정의를 뛰어넘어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가능하게 해주시는 핵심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은요, 하나님의 정의보다 훨씬 더 크십니다. 이 머리와 관념, 머리와 이 생각, 그 이론으로만 이해되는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정한 그 진리에 의해서 재단되는 하나님이 아니라, 구체적인 삶의 한가운데에서 우리의 인생으로 온몸으로 체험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는 만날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 입장과 내 생각에서 내가 생각하는 의로움으로 하나님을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인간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사람이 왜 고난받느냐, 이 문제. 물론 부당하다고 따져 물을 수는 있긴 하지만 그러기보다 하나님의 섭리라는 놀라운 진리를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고난받을 때요, 어렵습니다. 저도 고난당하면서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고난이 굉장히 싫고 부당하고 싫습니다. 힘듭니다. 하지만요, 그 고난 뒤에 있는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핸들링이 뭔지를 발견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고난의 이유이기 때문에 그래요. 무작정적인 징벌을 주시는 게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핸들링이 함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요, 하나님 중심으로 살기 위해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의 핸들링, 하나님의 이끄심, 그걸 갖다가 발견하고 붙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에게 이걸 주시길 원하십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라는 그 명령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러한 삶이 하나님 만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의 삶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온전히 하나님 중심의 인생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에 틀림없이 하나님의 핸들링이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을 중심으로 놓고 살아가다 보면요, 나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가 펼쳐진다는 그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핸들링이 함께하기를, 또 그걸 발견하고 붙잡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역사함이 내 인생에 있다라는 그 소망, 그 소망 붙잡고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운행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인생을 내어 맡기길 원합니다. 세상 만물을 운행하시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 운행하고 계심을, 핸들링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내 생각을, 내 인생을, 내 생각을 기준으로 하나님을 따지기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맡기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고난으로 인해서, 지나친 고난으로 인해서 힘들고 아프고 괴롭기도 하지만 그 고난 뒤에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핸들링이 있음을 믿고 이겨나가게 허락하여 주옵시고, 이 고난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굳건히 서서 영적인 승리를 체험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인생을 통해서 펼쳐질 하나님의 섭리를 믿음의 눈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강하게 붙잡아 주시기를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